때까지 힘들게 살아오다가 이제서야 저도 제가 살아온 나날을 다시 돌아볼 기회가 생겨 마침 사연으로 보내봅니다. 저는 시골 해안마을에서 태어나 거기서 자랐습니다. 정말 총구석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시골인 동네였어요. 그렇다 보니 대대로 그 지역을 다스리는 유진의 머내에서 아직까지 마을에서 입김이 센 집안이 있었습니다. 그 집안이 바로 그 사람의 집안이었어요. 마을 안에서 제일 크고 유서 깊은 한옥에서 살고 항구의 배 중 절반 이상이 그 집안 거였죠. 그에 반해 저희 집은 딱 먹고 살 정도로만 버는 수준이었어요. 말이 좋아 그랬지 사실 재산이라고는 식구 3명 살 정도로 좁은 집에 조금만 파도가 심해도 못 견디고 뒤집어질 통통배 하나가 다였죠. 마을이 워낙 작고 시골 구석에 있다 보니 젊은 사람도 많이 없었어요. 그러던 중 마을 잔치가 있던 날 저랑 그 남자가 눈에 맞아버렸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유지 집안에 몸이 약한 아들이 한 명 있다고만 들었지 그 외의 정보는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당연히 마을에서 제일 큰 집안인 그 남자네 집에서 잔치를 주관했기에 그 남자네 집안의 넓은 마당을 돌아다니는데 피부도 희고 마른 것이 힘도 못쓰게 생긴 남자가 다가와서는 저보고 길을 잃은 거냐고 묻더라고요. 길을 잃은 게 아니라 집이 너무 커서 구경 중이었다고 말하니까 자기가 구경시켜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여기서 일하는 사람인가 싶었는데 얼마 안 가 그 남자가 이 집안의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잔치 준비로 바쁜 어른들 눈을 피해 다니며 그 남자와 돌아다니는데 그 모습을 본 안주인이 와서는 그 남자더러 지금 뭐하고 있냐고, 아무 사람이랑 함부로 어울리지 말고 빨리 옷 갈아입으라고 호통을 치더군요. 그 남자는 미안하다며 다음에 또 보자 하고 저 멀리로 달려갔습니다. 그게 첫 만남이었어요. 그 안주인이 그 남자의 어머니였다는 건 그 후에 알게 된 사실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몸도 안 좋다던 그 남자는 부모님 몰래 자주 집 밖을 나와서 저를 찾았어요. 제 또래 나이대인 친구가 없어 심심했던 저도 그 남자와 어울려 다녔죠. 주로 바닷가를 산책한다던가 저희 집에 와서 밥을 먹고 간다던가 했습니다. 그 남자네 집이랑 비교도 안 될 만큼 작고 초라해서 너희 집에서 먹으면 되지 왜 굳이 우리 집에서 먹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우리 집이 더 편안하다 하더라고요. 그때 자기 부모님 보지 않았냐며 보다시피 자기를 너무 과잉보호해서 답답하고 숨막힌다고 불평하더군요.
그 남자는 날 때부터 몸이 약해 멀리까지 나가 대학을 다니기도, 그렇다고 바깥 일을 하기도 무리였고, 저도 저희 집 사정도 사정이고 그 당시에는 여자를 대학에 보내는 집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특별히 할 일 없이 고향에 남아 있었어요. 아마도 시간이 지나 자연스럽게 중매로 누군가랑 결혼하겠지 생각하면서요. 그런 만큼 그 남자와 어울려 다니는 걸 두고 동네에서도 괜히 이상한 소리가 나지 않게 조심했지만 젊은 사람이 많이 없는 동네에서 성인 남녀 둘이서 친하게 붙어 다니니 소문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더군요. 솔직히 말하는 거지만 실제로도 저와 그 남자는 이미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한 상태였어요. 대놓고 말만 안 했다 뿐이지 연인이나 다름없는 사이였죠. 하지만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남자와 결혼까지 생각한 적은 없어요. 감히 그럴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저희 부모님이 아직 그 남자와 제 사이를 모르고 계실 때 옆마을에서 중매가 들어왔다고 제게 말씀했었습니다. 싫다고 해봤자 소용없단 걸 알았던 데다 혼기가 되기도 해서 저는 그 남자에게 가서 부모님이 옆마을 남자와 결혼하라고 하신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어요. 거의 이별 통보나 다름없었죠. 그랬더니 뜻밖에도 그 남자가 그러지 말라면서 자기가 부모님을 설득할 테니 자기랑 결혼하자고 하더군요. 예상치 못한 청혼에 놀라기도 기쁘기도 했지만 걱정이 앞섰습니다. 저희 집이 그 남자의 집에 비해 워낙 부족하다 보니 그 남자네 부모님 반대가 심할 게 분명했어요. 저랑 붙어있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싫어하셨거든요. 그 남자 부모님 눈에는 가진 것도 없는 여자애가 순진한 자기 아들을 홀려서 팔자 펴보려는 수작으로 보였나 봐요. 게다가 저희 부모님도 마냥 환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집안이면 사랑이나 돈을 떠나서 결혼한다 쳐도 분명히 제가 힘들 거라고요. 사람은 수준에 맞게 비슷한 사람끼리 어울려야 한다고. 슬프지만 그 남자랑 저는 너무 달라서 운 좋게 결혼해봤자 저만 더 힘들 거래요. 부모님이 뭘 걱정하시는 건지는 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 컸어요. 어른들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죠. 그래봤자 저와 그 남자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지만요. 자기 부모님을 설득하려던 남자는 실패해서 집에 갇힌 건지 아예 집 밖을 나오질 못했습니다. 소식도 없이 며칠씩이나 얼굴을 못 보니 슬슬 걱정이 됐죠. 그러던 중 며칠 뒤 갑자기 그 남자 어머니가 어떤 귀티나는 아가씨랑 함께 우리 집에 찾아와서는 제게 말하더군요. 자기 아들은 이 아가씨랑 결혼할 거라고요.
서울에 이름 있는 집안 고명 딸이라고 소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방해하지 말고 스스로 분수를 깨닫고 물러나래요. 그 아가씨도 절 가짠타는 듯 쳐다보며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이쯤 했으면 인호 씨한테서 떨어져 주세요. 이렇게 막무가내로 굴어봤자 인호 씨만 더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돈 때문에 인호 씨가 필요한 거라면 내가 대신 줄 수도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희 부모님 품에 안겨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그 남자를 사랑하는 것뿐인데 남들이 보기에는 돈 때문이라고 여겨지는구나 싶어서 한없이 서러웠어요. 부모님도 딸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능력 없는 부모라 미안하다면서 절 끌어안고 울더라고요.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 남자의 아이를 가지고 말았습니다. 기운이라도 차리려고 밥을 먹으려는데 입안에 넣기도 전에 구역질이 올라와서 처음엔 그냥 기력이 너무 없으니까 몸에서 밥이 안 받나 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나아질 틈이 안 보이고 월경이 늦어지는 걸 보고 혹시나 했죠. 혹시나가 역시나였습니다. 임신이었어요. 이 소식을 알리려고 그 남자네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때는 이미 아이가 생겨버렸으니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어쩌면 결혼 허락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네 부모님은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며 뒤에서 다른 놈 애를 가진 후에 감당이 안 되니까 자기 아들씨라고 우기는 거 다 안다며 뭐 저렇게 함부로 노는 애가 다 있냐고 공개적으로 저를 모욕하셨어요. 본전도 못 찾고 돌아와야 했죠. 마을에는 처녀가 아비도 모르는 애를 가졌다며 제 소문이 쫙 퍼지고 부모님께 죄송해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닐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그 소문이 남자와 결혼을 약속한 집안의 귀에도 들어간 건지 그 남자의 약혼이 취소됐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기회가 생겼다고 기뻐할 틈도 없이 눈에 독기랑 분노가 가득해서는 그 남자 어머니가 사람을 끌고 저희 집에 들어와서는 집안 살림을 온통 때려 부수며 말했습니다. 이년이 사람 앞길 망치는데도 정도가 있지. 이딴 수작으로 감히 우리 아들 혼사길을 막아? 어디 100번이고 그래봐. 저기 거지년이랑 결혼은 시켜도 죽어도 니년이랑 결혼하게 냅두진 않을 테니까. 이리저리 부서지는 집안 살림과 그만둬달라고 싹싹 비는 부모님 모습을 보고 저는 꼼짝없이 울면서 잘못했다고, 하지만 다시 생각해달라고, 정말 당신 아들 아이라고 애원했어요. 그 남자의 어머니는 자기 다리를 붙잡은 제 팔을 더럽다는 듯 쳐내고는 유유히 돌아가더군요. 최소한 그 남자에게만큼은 제 임신 사실을 알려야겠다 생각했지만 그것도 실패했습니다.
집안 종들한테서 이미 건너들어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아이 아빠인 그 남자와 직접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나눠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불가능했죠. 그 당시 그 남자는 건강이 점점 안 좋아져서 아예 집 밖을 나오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무려 3년 넘게 지속되어 왔어요. 그동안 저는 그 남자가 자기 아이의 존재를 아는지 모르는지 맘졸이며 지냈었습니다. 매일같이 그 집 대문간에 찾아가 무릎 꿇으며 제발 얼굴만이라도 보게 해달라고 빌었는데도 들은 척도 안 하더군요. 그동안 저는 부모님의 도움으로 혼자 그 남자의 아들을 낳아 겨우 길러내는 중이었어요. 제 아버지랑은 다르게 어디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자라주어 다행이었죠. 그때는 저도 참 순진했던 게 어떻게든 그 남자가 병마를 이겨내고 나면 그 남자와 결혼해 어떻게든 아들과 함께 셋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늘 상상을 뛰어넘더군요. 그 남자는 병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끝까지 제가 자기 아들을 낳았다는 사실도 아들의 얼굴도 모른 채로 그렇게 떠나버렸죠. 그 남자가 죽고 그 남자 이름으로 되어 있던 재산들이 한순간에 자취를 감춰서 저희 마을에서 그걸 두고도 이런저런 소문이 돌았어요. 그걸 먼저 찾는 사람이 땡 잡는 거 아니냐면서요. 저는 사라진 유산은 안중에도 없었고 그저 사랑하는 사람을 그렇게 떠나보낼 수밖에 없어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비극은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그 남자 말고는 대를 이을 사람이 없던 그 남자네 집안에서 이제 와서 제 아들을 뺏어가려고 아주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그 남자네 어머니가 또 사람을 끌고 저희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애 어딨어? 우리 아들 핏줄 말이야. 아들도 죽었으니 이제 대이을 사람은 그 애밖에 없어. 이런 가난한 집보다는 우리 집안에서 키우게 하는 게 애한테도 좋지 않겠어? 게다가 자기 아들 죽기 전에 재산을 몰래 빼돌린 게 저 아니냐면서 배은망덕한 년이라며 당장 뱉어내라고 제 멱살을 잡고 마구잡이로 흔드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다 있을 수 있는지. 전에 제가 말했을 때는 다른 남자애라고 어딜 씨를 속이냐고 더럽다고 그렇게 욕하시던 분 아니었나요? 어떻게든 아이를 뺏기지 않으려고 품에 꼭 끌어안고 힘을 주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렇게 힘없이 아이를 뺏기고 말았어요. 그 남자도 죽어버리고 아이도 빼앗기고 이제 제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빠도 없는 불쌍한 아이한테서 제발 엄마도 빼앗지 말아달라고, 아들만 계속 보고 살 수 있다면 뭐든 하겠다고 호소하니까 그 남자가 죽은 탓에 마음이 여려진 건지 그 남자의 어머니는 정말 뭐든지 할 각오가 있는 거면 저더러 자기 집에 들어와서 살라고 하더군요. 저는 아이만 계속 볼 수 있다면 어디서 사는 게 뭐가 대수겠냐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그 남자의 어머니가 그렇게 말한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부로 그 집안에서 거의 식모나 다름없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청소며 빨래며 식사 준비며 전부 저 혼자 도맡게 되었습니다. 그 집안에서는 딸 얼굴을 보겠다며 찾아온 저희 부모님도 돌려보내셨어요. 또 저는 제 아들도 마음껏 안을 수 없었습니다. 조금만 아들을 돌본다고 잠시 집안일을 멈추고 있으면 어떻게 알았는지 그 남자 어머니가 와서는 어디서 땡땡이를 부리냐고, 아예 아들이랑 떨어져 살고 싶은 거냐고 협박했습니다. 평생 아들 얼굴 안 보고 살고 싶으면 그러라고요. 그러면 저는 또 무서워져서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이고 잘못했다고 다신 그러지 않겠다고 싹싹 빌어야 했습니다. 모든 일이 끝나고 고된 몸을 뉘었을 때마다 절 두고 먼저 가버린 그 남자 생각이 나서 매일같이 베개를 적셨습니다. 그러고 난 후엔 아들을 생각해서라도 지지 않을 거라고, 다 이겨낼 수 있다고 각오하며 잠들었죠. 제 인생은 그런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커가면서 집안에서의 제 처지를 알고 제게 더욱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집안 어르신들의 뜻을 거스를 순 없었지만 몰래몰래 제게 와서 자기가 좋은 대학 가서 저 멀리 서울에서 취업하고 나면 꼭 엄마도 같이 모시고 가겠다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버텨달라고 말해줬죠. 그런 아들이 대견스러웠어요. 갈수록 하늘에 있는 그 사람을 쏙 빼닮아서인지 아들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죽은 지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얼굴이며 목소리며 아직 제 마음속에 선했어요. 집안에서는 아들과 제 사이가 돈독해지는 걸 대놓고 싫어했어요. 당연했습니다. 아들은 집안의 대를 이어야 할 귀한 중손이었지만 저는 자기 아들 앞길을 망친 망할 년이어야 하니까요. 그러던 중 그 남자 아버지가 사업도 실패하고 지병으로 돌아가시면서 가세가 기울고 그 남자 어머니까지 그 충격으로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늘 하던 일에서 병수발이 추가됐다고 생각하고 그저 묵묵히 제 할 일을 다했죠. 평생을 중년처럼 부러먹어져서 이제는 익숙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변함없는 제 태도가 어머님의 마음을 움직였나 봐요. 사람이 왜 죽을 병에 걸리면 안 하던 짓을 한다고 하는지 알 것도 같더라고요. 그 남자 어머니가 침상에 누운 채로 어느 날 제게 종이 뭉치들을 건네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인호가 죽기 전에 너한테 남긴 편지들이다. 죽기 전에 네게 보내달라고 했는데 내가 안 보냈어. 꼴 보기도 싫어서 다 없애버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아들 유품이라 생각하니까 그럴 수도 없었지. 나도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너무 늦기 전에 이제야 주인한테 돌려주는 거다. 그동안 미안했다. 어머님이 난생 처음으로 제게 사과를 하시는데 눈가에 눈물이 조금 고여 있더라고요. 진심인 것 같았어요. 저는 어머님 손을 꽉 잡아드리며 말했습니다. 약한 소리 마세요. 이겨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는 제 방으로 돌아가서 제게 남겼다던 편지들을 읽어봤어요. 그 남자가 아팠을 때 집 밖에 나갈 수가 없어 제 얼굴을 못 보는 동안 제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전부 편지로 남겨놨더군요. 편지 내용 중 천만 다행이었던 건 그 남자도 당시에 제 임신 사실을 전해들어 알고 있었다는 거였어요. 함께 있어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자기가 낳으면 다시 부모님을 설득해서 꼭 아이와 살자고 적어놓은 걸 보는데 이미 죽은 걸 알고 있으니 어찌나 눈물이 흐르던지요. 순서대로 편지를 찬찬히 읽다 보니 드디어 마지막 편지만이 남아있더군요. 마지막 편지는 유언장이었어요. 아무래도 자기는 틀린 것 같다고 자기 친구를 시켜서 자기 몫의 땅 문서며 금이며 전부 뒷산에 몰래 묻어놨으니 한번 파보라고 하더군요. 그 남자가 그렇게 가고 예전에 마을에 돌았던 소문이 마냥 헛소문은 아니었구나 깨달았습니다. 얼마 안 있어 그 남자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저는 편지 속 장소에 가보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들이 땅을 파다가 뭔가 삽에 걸리는 게 있다고 해서 계속 파보라고 하니까 금이며 땅 문서며 그 남자가 몰래 숨겨둔 유산이 나오더군요. 그 남자 부모님이 전부 돌아가시고 가세도 기울던 참이라 아들과 둘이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은 있다더니 이런 걸 말하는 건가 봐요. 전부 현금화해보니 그래도 20억 정도는 되더군요. 그 남자가 아버지로부터 집안 재산을 제대로 증여나 상속받기 전에 가지고 있던 거라 어마어마한 규모는 아니었지만 20억이면 저희 모자 별 걱정 없이 앞으로 미래를 꾸려나갈 수 있는 돈이잖아요. 따로 떨어져 산 지 10년이 넘어가는 저희 부모님도 전부 이 집으로 모셔서 같이 살게 되었어요.
다 늙어서 딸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죽는가 싶었는데 정말로 잘 됐다면서 두 분 다 기뻐하셨죠. 집안 건물도 대를 이을 저희 아들 이름으로 남겨졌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가족 문제없이 다시 함께할 수 있게 되었네요. 아들은 이 외딴 시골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에 당당히 합격을 했다며 제게 알리더군요. 아버지도 없이 그동안 파란만장한 일들이 많았는데 남부럽지 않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마울 따름이에요. 그동안 제 인생도 참 파란만장한 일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일찍 떠나보내고 멸시를 견디며 살다가 겨우 삶이 평안해졌네요. 그 남자 어머님은 이미 용서했어요. 젊었을 적에는 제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셨지만 이미 돌아가신 데다 자기 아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저도 이제 엄마로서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시간이 지나 아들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했어요. 지금은 새아가 뱃속에 새 생명까지 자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아들은 계속 시골에 남아 계실 거냐고 병원도 최첨단인 서울로 같이 올라가자 말하는데 저는 죽을 때까지 제가 나고 자란 고향에 남아있으렵니다. 나중에 죽어서 그 남자를 다시 만났을 때 이만하면 나 열심히 잘 살지 않았냐고, 아들도 멋지게 키워내지 않았냐고 말하고 싶어요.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들 행복하세요.